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지투지바이오 주주님들, 바로 전날이었죠. 삼십 일까지만 하더라도 유럽계 글로벌 빅파마와 공동연구 개발을 한다, 계약을 한다. 그러면서 갭을 띄었던 흐름이 오늘까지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죠. 지투지바이오 주주님들을 위해서 불안해하실까봐 두렁이가 이렇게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지투지바이오를 비롯한 제약 바이오주들은 다시 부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지투지바이오는 확실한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니까 두렁이가 이 부분에 대해서 주가 방향성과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우리 지투지바이오 주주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두렁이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주가의 흐름이라는 게 참 그렇습니다. 상승이 있으면 분명히 하락도 있고 상승이 있으면 하락, 이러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죠. 근데 중요한 건 추세가 살아 올라가면서 상승과 조정을 보이느냐, 반대로 하락이 나오는 가운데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이런 식으로 추세가 내, 꺾이는 이러한 영역에서 상승과 하락의 모습은 또 틀리죠. 자, 그렇다면 우리의 지투지바이오 어떻습니까? 추세가 죽었나요? 물론 추석 전이기도 하고 추가적인 조정을 보인다면 이 이십일선 라인대까지 조정을 보일 수는 있습니다. 그 자리가 분봉상 보시면 십오 일에 뚫으려다가 못 뚫었고 다시 돌파해 주니까 조정 이후에 반등 나왔던 자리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십구만 이천 원, 이제 십구만 원대 요 자리는 지켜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탈한다 하더라도 빠르게 복구해줄 만한 그런 영역이에요. 수급상을 보시더라도 이렇게 하락이 나왔다 하더라도 투신 쪽에서 보세요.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순매수 유입이 이뤄지고 있죠. 보험 쪽도 그렇지만 연기금도 마찬가지로 조정 주는 가운데도 투신 연기금, 이제 보험 쪽에서 기관계 순매수 유입이 유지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 영역이 이 박스권 영역입니다. 지투지바이오 올라올 때 흐름을 보세요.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이 흐름만 딱 보시더라도 저점 올리고 가격대 끌어올린 이후에 앞에 있는 매물대를 싹 소화해내고 다시금 이러한 박스권 영역에서 흘러가다가 다시 한번 가격대를 띄워 올려준 상태에서 지금 이 현재 박스권 구간에서 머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투지바이오는 구월 이십구일자에 올려드린 두렁이가 올려드린 요 기사를 보시면은 발빠른 지투지바이오 이 세마글루타이드 성분 중심으로 국내 한 건, 그리고 해외 네 건, 총 다섯 건, 전 세계 다섯 개국의 특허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미국, 유럽, 중국 주요 국가에도 이제 지금 현재 특허를 출원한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심사 진행되고 있는 부분이 등록까지 되면 뭡니까? 이러한 특허를 기반으로 글로벌 시장을 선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파트너십 확대, 빅파마 세 곳과 지금 현재 협의 중이, 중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세마글루타이드 뭡니까? 바로 비만 당뇨 치료 지엘피 원 계열의 핵심 약물이죠. 지금 전 세계적으로 비만 당뇨 치료제 수요가 굉장히 급증하고 있죠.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일라이릴리의 마운자로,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가 일, 이 위를 다투고 있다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지금은 일주일 제형이죠. 일주일에 한 번씩 맞아야 되는 거를 이미 지투지바이오는 일 개월 제형 완료를 했고, 지금 현재는 삼 개월 제형 최종 약물 용량 결정하는 최적화 단계에 있다라는 겁니다. 비만 당뇨 치료제를 삼 개월에 한 번 맞는데 효과가 일 개월과 비슷하다거나 더 뛰어나다면 이거야말로 혁신이죠. 자, 이러한 지투지바이오를 두렁이가 보세요. 이런 근거가 있기 때문에 상장 당일날 아홉 시 십육 분에 지투지바이오 땅땅 몇 번 외쳐드린지 모르겠습니다. 그쵸? 그때 당시에 올릭스도 말씀드렸죠. 올릭스 팔월 십사일 상장 당일입니다. 이때 공부방 오신 분들은 보자, 종가로만 따지더라도 구만 삼천팔백 원이죠. 고점 이십사만 팔천 원까지 상승이면은 무려 백육십사 퍼센트죠. 자, 이렇게 공부방에 계신 분들 아직까지 두렁이가 이끌어드리고 있고, 지금 이 위치에서 두렁이가 뭐라고 말씀드리죠? 조정주는 모습에 너무 흔들리지 마세요. 팔월 십사일에 지투지 상장할 당시에 올릭스 말씀드렸던 그 위치도 한번 보세요. 팔월 십사일이면 예, 이 날짜입니다. 여기서 드려놨고요. 아닌 것 같다고요? 맞습니다. 여기 보세요. 예, 특급 무료 추천주로 오만 칠천이백 원에 올릭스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두렁이가 이렇게 드리는 자리를 잘 살펴보셔야 돼요. 저점에서 더 이상 무너지지 않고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이러한 자리, 그리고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니까 어떻습니까? 두렁이가 항상 말씀드리기를 이렇게 바로 올라가는 종목도 있지만 이렇게 한번 굴판 다음에 아니면 횡보 흐름 이후에 이러한 급등, 초급등 시세를 보이는 종목들이 꽤 많았죠. 그래서 두렁이가 이러한 구간에서 뭐라고 말씀드립니까? 엉덩이 무겁게 인내하면서 우직하게 들고 가시라는 말씀 드리죠. 지투지바이오뿐만 아니라 올릭스도 오만 칠천이백 원에서 십만 칠천오백 원까지 상승이면 무려 팔십칠 퍼센트입니다. 앞으로 비만 시장 더 커질 겁니다. 이렇게 비만 치료제 글로벌 시장 규모를 한번 보세요. 이천이십삼 년도 백구십억 삼천칠백만 달러에서 한화 약 이십육조, 이십팔 년에는 삼백칠십삼억 육천칠백만 달러, 한화로 약 오십일조 규모입니다. 아마 이 수치는 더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시장 규모가 어마어마하고 연평균 성장도 가파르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가운데 우리의 지투지바이오 약효 지속성 주사제 개발 관련 연구협약 계약을 유럽 소재의 글로벌 제약사와 했다라는 겁니다. 일 개월 지속해서 삼 개월로 간다? 자, 이거는 완전 폭등 나올 이슈예요. 아시겠죠? 지투지바이오만큼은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십시오. 신규 상장일부터 오를만한 근거가 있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두렁이가 지금까지 이끌어왔고, 그리고 누구보다 고점에 매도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하지만 영상으로 보시는 건 한 발 느린 대응입니다. 제약 바이오주들 아시잖아요. 굉장히 이슈나 공시 그리고 어떠한 임상에 따른 데이터 발표에 따라서 요동칩니다. 무엇보다 실시간 대응이 중요하기 때문에 두렁이가 실시간 대응하실 수 있는 창구를 이렇게 공부방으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지투지바이오에 대한 뉴스, 속보, 공시 누구보다 빠르게 두렁이가 공부방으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지금 현재 두렁이 공부방, 무료 공부방에 계신 분들 보세요. 이만 천육백구십이 분께서 두렁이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이 공부방만 믿고 따라오시기 때문에 두렁이가 시황 분석이라던가 업황에 대한 내용 철저히 분석해서, 분석해서 드려야죠. 미리 서둘러 들어오시고, 자, 이 모든 게 두렁이 공부방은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입니다. 부담 안 갖고 오셔도 되는데 수익에 정말 간절하고 월 단위로 수익이 난, 잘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꼭 들어오십시오. 오시는 방법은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한 분 한 분 꼼꼼하게 체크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쉽게 오시는 방법도 설명드릴게요. 이거 지난번 영상인데, 야, 이때 끄, 저기 영상 찍어드렸던 때가 이때였네요. 야, 어찌됐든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좋아요 버튼이 있습니다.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두렁이가 이렇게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거 보고 힘을 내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지투지바이오 반등에 폭등 나와야죠. 자, 그런 염원을 담아서 폭등이라고 댓글로도 한 번씩만 꼭 적어주세요. 요거 적으시는데 오래 걸리지 않으시죠? 두렁이 이런 거 보면서 힘을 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한 번씩만 꼭 좋아요랑 댓글 폭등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두렁이가 이렇게 댓글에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핸드폰에서 요거 눌러보세요. 그러면 이 번이 적혀 있으실 겁니다. 자동으로 이 번이 되어 있으실 건데 문자 보내듯이 오른쪽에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은 두렁이한테 이 번이 전송되면서 자동으로 입장 가능하신 링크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항상 사칭주의하시고 전화와서는 자기가 두렁이다, 자료를 주겠다, 검색기를 주겠다 이렇게 묻는 거는 그냥 예, 사칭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런 거에 넘어가지 마시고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으니까 다시 한번 사칭 주의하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시는 방법은 이 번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영상 하단에 링크 통해서 이 번 남겨주시거나 직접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두렁이 번호로 이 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방 오시는 데는 단 삼 초도 걸리지 않으니까 어렵지 않게 오실 수 있으실 거예요. 다시 지투지바이오에 대해서 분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투지바이오에 대한 증권사 리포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지투지바이오는 이런 부분이 중요하죠. 이노램프를 통해서 고함량 약물 미립구 생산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장기 지속형 플랫폼이라는 거죠. 다들 아시겠지만 이노램프의 기술은 막유화법, 막을 씌워준다고 보시면 되겠죠. 미립구 내 약물 함량이 높아서 부작용이 적고 대량 생산이 용이하다라는 굉장한 장점이 있습니다. 펩트론도 보시면 스마트 대포 기술력으로 미립구 작게 해서 대량 생산이 가능하죠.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지투지바이오도 대량 생산이 용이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빠르게 임상이 진행 중인 후보물질을 치료, 아, 치매 치료제로 도, 도네페질 임상 일상 완료했다라는 겁니다. 이어지는 글로벌 제약사와 다양한 공동연구 진행 중, 그리고 기술 수출에 대한 기대감도 여전히 존재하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지투지바이오는 상승 모멘텀이 특별히 있는 기업입니다. 조금 전에 펩트론도 말씀드렸지만 펩트론의 이 주가 위치도 보세요. 저점에서 올릴 때 계속해서 무너지지 않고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자, 이러한 식으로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가격대 끌어올린 이러한 영역에서 더 무너지지 않고 박스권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러한 비만 치료제 관련주들, 기술 수출 기대감이 있는 종목들이 자리를 무너뜨리지 않고 잘 흘러가고 있다는 거죠. 펩트론만 하더라도 보세요. 유월 십일에 완전한 특급 시그니처로 십칠만 오천칠백 원에 땅땅 들여놨죠. 유월 십일이 어딥니까? 여기에요. 물론 그 전에도 계속 말씀드렸던 펩트론이긴 하지만 자, 보세요. 세력들이 이렇습니다. 쭉 눌러버리고 다시 주가 끌어줄, 어, 올리는 와중에도 이렇게 횡보 구간에서 한번 눌렀다 오르고, 그죠? 자, 이러한 과정을 견뎌야만 이 앞에 있는 시세를 우리가 다 발라먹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발라먹는다고 해서 저점 사서 고점 팔고 저점 사서 고점 팔고 요게 아니라 좋은 기업 잡았으면은 이 시세 끝까지 가서 물론 완전한 꼭대기가 아니라 하더라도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자리에서 팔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부분을 두렁이가 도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공부방에 후기 올려주신 분들 퍼센테이지 보시면은, 퍼센테이지 보시면은 알테오젠 보세요. 펩트론 보세요. 얼마나 강조드렸습니까? 그쵸? 알테오젠을 시작으로 펩트론, 디앤디 파마텍, 리가켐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 바이오에 관련해서는 두렁이가 꽉 잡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십시오. 지투지바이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당장 공부방 들어오셔서 두렁이와 함께 해보자고요. 그리고 종목들은 상승 초입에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뭐 예를 들면 두렁이가 자주 드리는 요런 자리, 이러한 자리, 매물대를 소화해줄 만한 이러한 영역들, 이런 데서 잡아가는 게 중요하죠. 이러한 포인트에 대해서 두렁이가 설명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자, 상승 초입의 매수 타점에 있어서는 명확한 근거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재료, 즉 뉴스가 될 수 있겠죠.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붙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은 거래 대금이나 시장 상황에 따라서 차트에 반영되게 돼 있습니다. 두렁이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이월 초에 보시면 없던 거래량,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됩니다. 자, 이렇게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되기 전에 차트의 흐름을 보세요. 저점에서 더 이상 무너지지 않는 라인대를 세력들은 딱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더 이상 저점을 깨지 않는 라인에서 가격대를 슬금슬금 올려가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면 이러한 삼각수렴을 만들면서 시세를 분출해낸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기점으로 가격대를 띄워 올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여기서부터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가기 시작하죠. 그래서 결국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백만 원 이상 주가가 넘어가 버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공부방 오셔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검색하시면 일월 이십사일 날짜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재가 사십만 팔천 원 방산 관련해서 드린 날짜 이십사일, 일월 이십사일 날짜 흐름 위치를 보시더라도 딱 이 날짜입니다. 일월 이십사일. 자, 두렁이가 시세 초입에 들여놨던 그 자리가 바로 저점 다지고 그리고 주가를 끌어올리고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정확한 그 자리였다라는 겁니다. 수급이 붙기도 전에 차트의 흐름은 만들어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수급이 붙어주니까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계속해서 우상향을 그리면서 아래 위로 등락은 보이겠지만 이 시세를 몰아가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두렁이가 이렇게 이월 십칠일에 자신있게 백만 원 갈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이월 십칠일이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백만 원 넘어갔고 백구만 사천 원에 지금 와 있습니다. 이렇게 시세 초입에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에이치제이중공업을 보시더라도 이십사 년 말부터 이십오 년 사월 달까지 주가를 계속 끌어올렸습니다. 끌어올리는 과정에서 세력들은 돈을 투입하기 때문에 오르고 하락하고 오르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지만 하락시킬 때는 어느 정도 구간에서 분명히 멈춰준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돈을 썼기 때문에 세력들 평단가 이하로는 떨어뜨릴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량의 거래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 번의 시세를 더 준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의도를 파악해서 이러한 자리를 보시는 겁니다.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박스권 매물대 갭으로 돌파하려던 날짜가 칠월 이십팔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갭으로 돌파 시도를 하려고 했고 윗꼬리 달렸지만, 자, 이런 자리 어떤 자리입니까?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그런 과정에 있는 자리라는 거죠. 자, 이렇다면 이 눌러주는 자리에서도 해볼 만한 영역이라는 겁니다. 많이 올랐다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게 바로 시세 초입이라는 거예요. 그 뒤로 에이치제이중공업 어떻게 되죠? 자, 이렇게 아래 위로 흔들더니 치고 올라가는 에이치제이중공업 지금까지의 모습 보세요. 이 등락이 심했던 앞 구간이 이제 와서 보니까 박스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물대 소화해내는 딱 그러한 영역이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들여놨던 에이치제이중공업 칠월 이십팔일에 보시면은 이렇게 들여놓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두렁이가 들여놓았던 자리 정확히 시세 초입 이때 들여놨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모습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어떤 재료가 붙어줬죠? 조선 슈퍼 사이클이죠. 그리고 에이치제이중공업 엠알오에 대한 부분도 재료가 붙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강하게 시세를 보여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차트는 만들어지고 있었죠. 자, 이렇게 더 좋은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자, 로보티즈 관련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십구일에 말씀드렸는데, 자, 삼월 달에 십칠일, 삼월 십칠일 큰 이미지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삼월 십칠일, 오월 십사일, 그리고 유월 이십삼일, 칠월 팔일, 자, 그리고 구월 이일, 구월 십오일 이 날짜를 잘 기억하면서 한번 보세요. 자, 삼월 십칠일이 여기고요. 오월 십사일이 이 자리입니다. 유월 이십삼일, 그리고 칠월 팔일, 구월 이일, 구월 십오일 요 위치를 한번 잘 보세요. 두렁이가 로보티즈를 삼월 달부터 보던 이유가 있습니다. 자리는 만들어져 가고 있었죠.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는 그러한 영역이었습니다. 하지만 세력들은 바로 올려주지 않죠. 개미들 다 털려나갈 때까지 지루하게 만든 다음에 여기서 시세를 또 한번 발생합니다. 그 자리가 바로 거래량 동반되면서 올려주는 장대양봉으로 뻗어나갔던 그 자리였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삼월 달도 그렇지만 오월 달 여기가 시세 초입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가면서 우상향 박스권 안에서 주가를 계속 끌어올리죠. 그러면서 일정한 패턴으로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요런 자리, 그리고 두렁이가 드렸던 요런 자리를 한번 잘 보세요. 마찬가지로 구월 이일도 마찬가지로 매물대 소화해내는 자리, 구월 십오일도 마찬가지로 요런 자리에서 두렁이가 드렸다라는 겁니다. 두렁이가 공부방에 드린 이 영역 시세 초입에 잡으신 분들은 사만 원대 하더라도 고점 얼마까지 갔습니까? 로보티즈. 자, 이렇게 십칠만 천오백 원까지 무려 삼백이십사 퍼센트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그리고 두렁이가 시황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시황 상황에 따라서 거래대금이 이동하기 때문에 시황 상황은 정말 중요합니다. 두렁이가 구월 구일에 드린 이 글을 보세요. 시세 초입에 잡아드린 에이치제이중공업 조선기자재 수익 잘 냈죠. 우리는 조선기자재 그 다음을 정조준을 할 거라고 말씀드렸던 로봇이었습니다. 로봇 관련주들 급등 났죠. 그 다음이 반도체였어요. 자, 두렁이는 말씀드립니다. 혼자 하시면은 이런 거래대금이 이동을 파악하시기가 어려우세요. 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두렁이가 정말 큰 힘이 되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의 흐름을 이 시세 끝까지 누구보다 고점 매도하실 수 있게끔 두렁이가 이끌어드리고 있습니다. 로보티즈만 하더라도 시세 초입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고점까지 이끌어드릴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두렁이와 함께 주렁주렁 행복한 수익 열매 수확하실 분들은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입니다. 부담 없이 오셔도 되시되 수익에 정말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꼭 들어와 계십시오. 정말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오시는 방법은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한 분 한 분 꼼꼼하게 체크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방 오셔서 두렁이와 함께 우상향하는 복리계좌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